매년 그 피파에 그 납입하는 액수에 대해서 우리가 필요하면 돌려받을 수 있는 돈이죠. 회장님께서 특별히 잘하셔서 주는 돈이 아니라.
뭐 그런 건 아니고요.
예.
그 피파한테 그 사업에 대한 설명을 또
좋습니다.
남은 기간 동안 팀을 강하게 만들어서 월드컵에서 좋은 결과 내는 게 저의 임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팀을 강하게 만들 수 있는 그 감독은 홍명보 감독만 있는 건 아니에요.
요구의 건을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그, 그 설계에 관해서 좀 설명.
원외라는 자료는 안 보내.
우리 정몽규 회장님께서 저희 위원 전원에게 이렇게 이름을 이제 직접 펜으로 써서 주셨어요. 뭐 대단히 성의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만 제가 그래도 주신 편지이기 때문에 꼼꼼히 문서를 읽었습니다. 밑줄 쳐가면서 밑줄 쳐가면서 국가에선 칠십칠억밖에 지원하고 있지 않은데 내가 이곳저곳에서 돈을 끌어모으고 굉장히 노력을 했다라는 취지의 글입니다. 맞습니까?
뭐 틀리지 않다고 생각.
그렇죠? 은행 차입도 본인이 직접 하셨고 국제축구연맹 회장도 천안센터 건립에 육백만 달러를 지원했다. 이것도 본인 취지 그 업적처럼 예, 얘기를 하셨어요. 안 읽어보셨습니까?
아니 뭐,
그런데 이거 피파 회원사들이, 그러니까 회원국들이 매년 그 피파에 납입하는 액수에 대해서 우리가 필요하면 돌려받을 수 있는 돈이죠. 회장님께서 특별히 잘하셔서 주는 돈이 아니라, 특별히 잘하셔서 주는 돈이 아니라.
뭐 그런 건 아니고요.
예.
그 피파한테 그 사업에 대한 설명을 또 거기에 대한 맞.
좋습니다. 자.
예, 홍명보 감독님께 묻겠습니다. 본인은 합법적인 절차에 의해서 선임이 됐다고 하셨는데 만약에 절차에 위법이 발생해서 불공정한 절차에 의해서 감독직에 임명이 됐다. 그랬을 경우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의원님,
그것이 확인된다면 어떻게 하세요? 그에 대해서만 얘기해 주세요.
의원님 지금 저희는 월드컵 예선을 코앞에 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선을 코앞에 두고 그 문제가 아니라요.
예, 예.
불공정한 절차에 의해서 감독의 선임이 된 것이 확인되었을 때 어떻게 하실 거냐고요.
저는 제가 이 일을 한번 해본 경험으로서 전혀 불공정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답은 예 아니요로만 답하세요.
그래서 저는 감독으로서 감독으로서 남은 기간 동안 팀을 강하게 만들어서 월드컵에서 좋은 결과 내는 게 저의 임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불공정한 절차에 의해서 임명이 됐으면은 그러니까 팀을 강하게 만들 수 있는 그 감독은 홍명보 감독만 있는 건 아니에요.
맞습니다.
예.
돌발 영상 잘 보셨나요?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